어느 날 갑자기 게임 속에 들어간 조지!
더지!
혜원.
여러분은 우리나라 문화재에 관련된 미션들을 해내야 합니다. 문화재의 개수는 총 10개. 모든 미션을 마치면 문화재 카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 카드 10개를 모두 모으지 못하면 현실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걱정 마. 벌써 9개나 모았잖아. 우리는 할 수 있어. 게임 마스터님, 미션 주세요.
10번째 문화재! 문화재가 만들어진 시대를 공개하겠습니다. 조선시대, 태조 이성계가 고려를 멸망시키고 건국한 나라. 519년 동안 27명의 임금이 다스렸습니다. 유교 문화를 꽃피웠고 수많은 문화유산을 남겼습니다. 이번 유물을 획득하기 위한 미션은 총 3개. 첫 번째 미션 시작합니다. 다음 중 조선시대에 만든 것은 무엇일까요?
이거 봤던 건데!
신석기 시대의 빗살무늬 토기랑
신라의 말 탄 사람 토기.
맞아. <laughs> 이 두 개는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건 아닌 거니까 제외하면 되겠네. <laughs>
그럼 1번이랑 2번 중에 뭘까?
2번은 왠지 구석기 시대에 만들어진 것 같아.
왜?
아무 그림도 색깔도 없잖아.
1번은 모양도 무늬도 아주 화려한데 2번은 아무것도 없지만 보면 볼수록 아주 멋지고 아름답단 말이지.
정말 그러네. 아, 빠져든다.
빠져든다.
마음 가는 대로 선택하자. 정답은 2번!
정답입니다.
와, 맞았다!
잘 기억하고 있군요. 빗살무늬 토기는 신석기 시대에, 말탄 사람 토기는 신라 시대에 만들어졌죠. 푸른 빛깔의 청자는 고려 시대에 만들어졌습니다. 조선 백자는 고려 청자에 비해 높은 온도에서 더 좋은 기술로 만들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아무런 무늬가 없이 하얀 바탕에 단순하고 실용적으로 만들어진 순백자가 조선 백자를 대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문화재 백자. 이 항아리의 이름은 뭘까요?
땡 항아리? 어?
알겠다! 공 모양이라서 공 항아리!
틀렸습니다.
둥그렇고 하얀 항아리라. 우리 여기서 힌트 쓰자.
좋아, 좋아. <laughs>
힌트, 노래로 드리겠습니다. 노래에 많이 들어가는 단어를 찾아보세요. 음악 큐!
뭐야? 벌써 끝났어?
뭔가 들린 것 같았는데.
달!
아, 그 노래! <laughs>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남산 위에 떴지.
아, 항아리 모양도 쟁반같이 둥근 달처럼 둥그렇잖아. 정답은 달 항아리.
정답입니다. 달 항아리. 귀족적인 화려함이 가득한 고려청자와 달리 조선의 백자는 단순하고 단정한 모습입니다. 조선의 선비들의 청렴한 삶과 꼿꼿한 정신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적인 아름다움이 가장 잘 담겨있는 예술품이죠. 마지막 미션입니다. 달 항아리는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1번 동그랗게 빚어서 안을 파냈다. 2번 바위를 조각해서 만들었다. 3번 위아래 따로 만들어 이어 붙였다.
나는 1번. 도자기 흙을 둥그렇게 공처럼 빚고 그 안을 다 파낸 거 아니야?
나는 2번. 아주 멋지고 큰 하얀 바위를 찾아서 깎고 다듬었을 거야.
너희 구슬 뽑기 해봤어?
해봤지.
그것처럼 달항아리도 위, 아래 따로따로 만들어서 이어 붙인 게 아닐까?
우리 셋 다 의견이 다르네.
누구의 답이 정답이지?
흑, 당연히
애원이 답이겠지.
3번.
위아래를 따로 만들어
이어 붙였다.
정답입니다.
최고, 최고, 최고!
배가 둥그런 달 항아리는 전체를 물레질해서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위아래 따로따로 만든 후 붙여서 완성합니다. 두 부분을 이어 붙여서 가마에 넣어 구우면 크기가 굽기 전보다 조금 줄어듭니다. 그러면서 이어 붙인 두 부분이 어긋난 형태로 보입니다. 축하합니다. 달 항아리 카드를 획득하셨습니다.
검소하고 소박한 선비의 정신이 담겨있는 달항아리 모두 기억해. 위아래를 따로따로 만들어서 하나로 이어붙인 신기한 항아리. 정말 정말 대단해. 정말 정말 대단해. 문화재는 대단해. 정말로 대단해. 정말 정말 대단해. 정말 정말 대단해. 문화재는 정말 대단해. 예!
문화재 카드 10개를 모두 획득하셨으므로 이제 현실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드디어 탈출이다! 혜원아, 우릴 도와줘서 고마워.
정말 고마워.
나도 고마워.
어? 엄마다. 어? 두지, 나 갈게.
어, 안녕, 현아.
안녕.
아, 도지야, 이게 얼마만이야?
엄마. 나 끝나긴 했는데 내가 오늘 어디 갔다 왔는지 알아? 게임 속에 다녀왔다.
너무 좋아.
어? 어? 이거 그때 그 게임기 아니야?
어?
어? 우와.
아니, 꿈이 아니라 진짜라니까.
아, 그때 이 버튼 눌러서 게임 속으로 들어갔잖아. 요렇게.
우와!